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리 크리스마스래요. <laughs> 어린 시절에 정말 크리스마스 날은 성탄절 그 자체로 정말 즐거운 날이었잖아요. 이제 나이 먹으니까 성탄절이 오는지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성탄절이라고 오늘은 휴일이랍니다. 세계 명절이 이렇게 휴일이 계속 유지가 되네요. 네. 제가 오늘은 이 아이들이, 베란다 아이들이 물 반응을 아직도 잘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물을 소량으로 준 거보다는 샤워기로 싱크대에 데려다가 샤워기로 흠뻑 주고 싱크대에서 저녁 내내 하루 종일 이렇게 물 빠진 다음에 지금은 이제 실내에 거실에서 하루 재우고 밖에 나와야 됩니다. 저번 주까지만 해도 그냥 바로 밖에 나와 베란다로 나왔거든요. 네, 이제는 거실에서 좀 있다가 하루 밤에 놔뒀다가 이렇게 거실 오는 게 더 아이들이 건강하고 얼 염려도 없고 싱싱하답니다. 네, 이렇게 아이들이 아직까지는 짱짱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겨울 베란다예요. 와, 올 겨울처럼 이 베란다가 안전한 곳은 없네요. 작년에는 갑자기 막 영하로 내려가서 제가 홍페페를 이렇게 얼려본 적이 있거든요. 홍페페하고 라울이 겨울 그 추위에 약하거든요. 근데 올해는 정말 베란다 온도가 영하로 떨어진 적이 한 두 번 있나 그래요. 대신 거실문을 베란다 덧문을 열어 놓으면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진 않아요. 영하로 떨어지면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. 아무래도 그렇게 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아이들한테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, 처음에 제가 이렇게 초급자? <laughs> 초급자였을 때는요, 영상 5도도 벌벌벌 떨고 그랬답니다. 근데 일단은 영하로 내려가지 않으면 얼지 않는다는 기본 상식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벌벌 떨지 않고 대처를 해주는 방법도 있고요. 어쨌든 이 아이들이 베란다에서 영하라고 하면 그렇게 물이 얼 정도는 아니잖아요. 세탁기가 물이 얼어 있을 경우에는 아이들도 위험하죠. 그래서 거실문을 같이 베란다 향하는 쪽으로 열어놓고 이렇게 하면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요. 이렇게 관리를 하고요. 이 아이들이 지금 제가 오늘은 예쁜 엄마 엄마한테 예쁜 아이가 나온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. 요 아이가 샤름인데 제가 전에 샴페인인 줄 알고 그랬는데 이게 샤르몬입니다. 샤르몬이구나. 이렇게 예쁘네요. 샤르몬이. 요거는 흑장미 금인 것 같아요. 제가 이름은 몰랐었는데 흑장미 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흑장미 금이고요. 글래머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것도 있지만은 저는 다 이런 줄 알았어요. 그렇지 않고 노래끼리 한 글래머도 있더라고요. 와, 예쁘다. 글래머 예뻐요. 요 아이가 화이트 스노우인데요. 이렇게 예쁜 잎장을 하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더라고요. 화이트 스노우고요. 요 아이가 닐리시나 금인데요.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하엽이 지고 나니 이렇게 좀 활빈해졌네요. 이렇게 비어있죠. 이 아이들이 봄에 또 꽈득 채워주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야생마리아, 요 모주가 키핑장에 있어요. 근데 모주가 정말 예쁘거든요. 얘도 아기 때부터 예쁘더라고요. 와, 정말 이렇게 예뻐요. 이 아이들 자구를 떼어다가 키우는 그 재미가 아주 보람이 있답니다. 뭐 가격 이런 걸 떠나서 제가 키운 데서 또 자구를 띄어서 키우는 그런 힐링이라는 게 또 다른 맛이더라고요. 이 홍등이 이렇게 이렇게 예뻐졌어요. 홍등이, 와, 정말 이름도 잘 지어요. 등 같아요. 와, 이 라인 좀 보세요. 이렇게 홍등이 잘 있고요. 베아톰이 이렇게, 베아톰도 이렇게 빨간데 글래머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네요. 요하고 시에스타가 이렇게 예뻐요. 시에스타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제가 제 눈에 들어와서 이 아이를 들여왔거든요. 이렇게 작은 소품이면서 예쁜 그런 아이들이 베란다에서는 관리하기가 좋답니다. 지금 뭐 부사마리아는 또 빨가면서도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줄이 있잖아요. 금줄같이. 부사 사과 금줄같이 그래요. 이렇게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다 다르답니다. 요 아이가 판도라. 판도라는 이렇게 전부 다 새빨간 게 아니고 군데군데 이렇게 빨간 기가 들어오죠. 이런 걸 갖다 피멍이라고 하나 봐요. 한 대 맞은 것처럼 파랗고 빨갛고 이렇잖아요. 요 아이가 뭐였더라? 요 아이가 로제는 전체적으로 조금 진하게 검정 비슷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와요. 요 아이 정말 예쁘죠? SP인데요. 정말 예쁘고 손톱도 예쁘고요. 아주 정말 <laughs> 이야, 정말 예쁘다. 예쁘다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 요 멀로 보세요. 멀로 작아도 이렇게 사두예요. 제가 봄에 들여온 아이인데요. 이게 작으니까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오죠. 요 아이랑 같이 들어왔었는데요. 요 아이는 2두고 요 아이는 4두예요. 2두보다는 4두가 더 빨리 물이 들어옵니다. 작으니까. 요 아이는 옥륜이거든요. 옥륜이 물이 다 빠진 상태예요. 노릿노릿해서 옥륜이라고 했나 본데 이런 모습이에요. 치와와 금은 이렇게 잘 있고요. 지금은 정말 물 먹은 지가 한 3주 이렇게 지났어도 이 아이들 물 달라고 안 합니다. 아주 다 단단합니다. 요 아이는 이든 스노우라고 하거든요. 제가 이든 스노우가 두 개 있어서 베란다에 하나 다 가져왔는데 그 아이는 푸르둥둥해서 그 아이를 keeping장에 데려다 놓고 요 아이를 데려왔는데요. 이렇게 keeping장에서 이렇게 자구도 달더라고요. 근데 이 베란다에선 자구 달기가 참 어려워요. 그래서 keeping장도 있고 베란다도 있으면 조금 수월하긴 합니다. 아픈 아이들 keeping장에 데려다 놓으면 또 다시 살아나고 그렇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keeping장에서 웬만하면 물이 들지 않는 아이라서 이든 스노우고요. 이 로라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만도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자구도 달았고요. 요 백장미도 keeping장에서 좀 물 이렇게 좀 단련시켜서 이렇게 데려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지 어림도 없답니다. 베란다에서는 어림도 없어요. 이런 아이들은 창은 베란다에서만 있었어요. 근데도 이렇게 예쁘죠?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창 다육이를 해야지 짜증이 안 난답니다. 자꾸 웃자라고 그러면은 짜증이 나죠? <laughs> 싫증이 나도 어쩔 수 없이 좋아하니까 하게 되잖아요. 이왕이면 웃자라지 않고 예뻐지는 아이를 해야 되는데 창 다육이가 눈에 들어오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성격대로 이렇게 취향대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요런 아이들은 딸이 데려온 아이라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제가 오늘 <laughs> 엄마 닮아서 너무 예쁜 아이. 자, 요 아이예요. 요 아이 카시오페아. 카시오페아 요 아이가 정말 살 때는 그렇게 잘 몰랐는데 데려와 보니 그래요. 근데 요 아이 엄마가 요 아이예요. 이야, 정말 이쁘죠? 요 아이가 자구도 많이 달진 않아요. 딱 요 아이 하나 달았어요. 지금 한 4년 만에 요 아이 하나 달아서 요 아이가 지금 1년이 안 된 아이거든요. 이야, 이렇게 예뻐요. 엄마가 이렇게 예쁜 아이, 예쁜 엄마 밑에서 요렇게 예쁜 아이가 나오더란 얘기죠. <laughs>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고 매니아님들이 예쁜 아이를 살려고 하죠. 같은 가격, 아니 같은 이름인데 왜 가격 차이가 나느냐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예쁘고 덜 예쁘고 차이더라고요. 이름은 같지만 얼굴은 달라요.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저는 왜 처음에 제가 속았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점점점 몰랐던 것을 알게 되고 그렇더라고요. 요 아이는 라조야거든요. 라조야도 대품으로 크진 않더라고요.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잘 있답니다. 우와, 요 레오파드 금 좀 보세요. 레오파드 금이, 와, 금이 엄청 들어오죠. 이야, 이 아이 정말 예쁘네요. 제가 금다육이를 많이 키워야지 했는데 금다육이가 조금 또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, 색감만 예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굳이 금다육이 이렇게 키워야지라는 생각은 이제 버리고 있답니다. 요 아이가 덴트라잼이잖아요. 덴트라잼. 야, 덴트라잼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요. 조금씩 성장을 하더라고요. 이달까지는 성장을 하겠죠. 덴트라잼도 베란다에서는 어려운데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 요 가이아 이렇게 화상을 많이 입었었는데 속잎장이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. 이런 상처를 입었다 하더라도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고 케어를 해주면 이 아이들이 예뻐지더라고요. 우리 사람도 근데 사람은 나이 먹으면 예뻐졌다 이 소리는 잘 안 들어요. 그죠? 예의상 그냥 예뻐졌네요 라고 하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예쁘죠? 시몬이에요. 시몬 금이 아닌데 이 아이는 이렇게 예쁘더니 저 자구가 금 자구로 발현이 돼서 나오더라고요. 어디 있나? 저 뒤쪽에 있나 봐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쁜 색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푸에라는 엄청 뚱땡이거든요. 정말 예뻐요. 제가 볼 때는 정말 예쁘거든요. 와, 정말 예쁘다. 요 아이가 뭐더라? 자라고사 4, 5년 된 아이인데 이렇게 8cm 분의 까득이죠? 정말 이렇게 대품으로 크진 않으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만 보여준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말간이고요. 요 아이 벤바디스인데요. 작년에 이거보다 더 예쁜 색감을 보여줬는데 요렇게까지밖에 아직 안 예뻐졌네요. 요 레오파드 뿌리 없는 아이 심었는데 요 안에서 지금 생장점에서는 새 잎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들여다보는 모습, 그 마음이 즐겁죠? 아, 이 모습을 보는 마음이 즐겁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취미생활을 하는 거랍니다. 아, 저희 이렇게 60대, 제 나이가 60대거든요. 힘들지 않게 무겁지 않게 키우는, 눈으로 보는 자그마한 소품들로 이렇게 힐링을 하는 그런 취미 생활이 아주 저한테는 제격이에요. 이렇게 그냥 문둥민둥 테레비만 보고 그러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 스스로 내 손으로 뭔가를 갖고 주면서 그 얻는 기쁨이 힐링이고 좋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이제 모임이 있답니다. 그 모임을 다녀올 거고요. 친정 엄마가 계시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신경을 쓰여요. 모임에 갈래도. 그래서 엄마 점심 드실 거 이렇게 준비해 놓고 저도 외출을 하고 오렵니다. 요 아이가 오팔리나예요. 요 키핑장에서 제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를 데려왔어요. 이렇게 자구 달았죠? 오팔리나가 자구를 정말 안 내어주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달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색감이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정말 예쁘죠. 분홍색인데요. 와, 이래요. 5년 정도 키웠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안 죽이고 키우면 어떤 보람이, 이 아이들이 저한테 뭘 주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받고 있어요. 주지는 않는데 스스로 받아요. 그런 받는 기쁨에 이렇게 케어를 해주게 되죠. 네, 오늘도 이렇게 이야기 좀 해봤습니다. 네, 엄마가 예쁘면 아이도 예쁘다. <laughs> 그런 말씀 드렸고요. 네, 즐거운 성탄절 즐겁게 보내시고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